어, 템 안 떴어요. 자, 이렇게 잡으면 됩니까? 상자 안 주는데. <laughs> 아. 자, 뭐, 어, 육 층, 자, 육 층 왔습니다. 아, 위치를. 아, 형이 그러면 막 그 찾는 거 잘하겠네. 알아서요. 자, 육 층 왔습니다. 예, 여기서 풀 빨고. 어, 나 육 층 처음 봐. 처음 왔어. 무조건. 자, 쭉 달릴게요, 형님. 달리면 되죠? 달립니다. 아누스 잘 피하고. 와, 아누스 존나 센데. 이거 위인가? 아, 길이 하나밖에 없구나. 형님, 여기서 어디 갑니까? 여기, 여기서 어디로 가죠? 쭉쭉. 위로 쭉, 오케이. 이씨. 존나 세네. 아, 요거구나, 디아즈. 요거 잡으면 돼요, 형님? 어, 길이 존나 고급지. <laughs> 예, 저도 처음 오는데 약간 좀 높은 구간이라서 요거 잡으면 됩니까, 형님? 어, 씨발, 뭐야. 칠 층에 와버렸네? 이거 뭐야? 어, 칠 층 왔어요. 와, 존나 무서워 보이는데. 오케이. 오씨, 긴장된다. 야, 아누스, 이거 잡을 수 있어, 이거? 아누스 존나 많은데? 오, 씨발. 와, 이거 집중해야겠다. 잠깐. 아누스, 아누스. 예. 아, 알겠습니다. 와, 존나 센데, 이거 어떻게 잡아, 이거? 와. 아, 예. 여기 컨트롤 이거 진짜 잘해야 되네. 나 이거 잘 못하는데. 알겠습니다. 붙지 말라고. 아, 이거. <laughs> 와, 코. <laughs> 아, 육백사십 대로 잡아요, 형님. 와, 대박이다. 아, 저 컨트롤 안 좋아요, 형님. 저 그냥 허세 부린 거고. <laughs> 존나 빡센데? 알겠습니다. <laughs> 아, 저, 아, 저 반성하겠습니다. 존나 빡센데, 여기? 이게 쉽다고? 오? 아, 앞으로 잘한다고 안 깝치겠습니다. 죄송해요. 와, 천사로 잡는다고요? 와, 이거 뭐야. 야, 형님 지리십니다. 이게 맞으면 안 돼. 맞으면 바로 뒤지는 거라서. 왜, 씨발? 왜 이머니 풀려, 이거? 어, 아, 풀지 마. 아, 아파. 오씨. 또 콤보를 못 넣겠어. 무서워서. 오, 어, 무라 형님 어서오세요. 잡았다, 이. 야, 무라 형님 와가지고 잡았어, 이. 이거 먹어야 돼, 씨. 욕하면 안 돼. 아, 알겠습니다. 이러면 돼? 어, 무라 형님 어서오세요. 야, 이거 또 어디야? 팔 층? 날약 없어요, 형님. 내가 상자 까볼까? 탐욕 엘트. 팔 층 끝인가요, 이거? 예. 어, 형님 좀 쫄아 있어가지고 좀 죄송합니다. 아, 팔 층부터는 바로 넘어가요. 예. 탄검 잡아볼게요. 요것도 육백사십 대 캐릭으로 잡아요? 빨고 있는 거 다 빨았어요, 지금. 형님. 어, 다 빨았어요. 베스트 빨았고. 어, 씨, 마녀 반지 어디 갔어, 하나? 아, 저. 어이, 용감, 이거 뭐 이렇게 커? 잠시만요. 노래를 좀 바꿔야겠다. 아, 오케이. 그래도 잡아볼게. 그래도, 용화 잡아볼게요.
I'm walking alone, the streets empty.
일단 뭐부터 잡아야지? 날약 없어요, 형님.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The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regrets.
이 번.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Taiwan.
이거 가만히 있네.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 We are heroes tonight.
에스에스 디아스 먼저 잡아볼게요. 얘 가만히 있네. 왜, 왜 이래, 왜 이래. 갑자기 움직이네.
Heroes tonight.
아, 그래요? 오, 졸라 무서워, 얘. 이것저것 먹고 싶으면 밑에 애들부터 잡아야, 아, 형님, 알겠습니다. 밑에 애들 먼저 잡아야 되네. 템 뜨는 게 중요하니까 밑에부터 잡을게, 그러면. 오씨. 어, 존나 무서워. 오우, 무서워. 아, 형님, 빡센데요? 와, 형님, 이거 어떻게 잡으셨어요? 아, 졸라 빡센데요? 이게 지금 안 맞아서 그렇지, 맞으면 피가 존나 달거든. 어. 야, 이거 래퍼가 이거 보면 또 여기서 작업하고 싶겠네. 어. 야, 육백사십 대도 작업 가능하면 래퍼도 할 수 있네? 어, 나중에. <laughs> 아, 여기다 이제 탐검 작업할 때 캐리 여기다 두더지 시켜요. 아, 그래서 작업하시구나. 오, 씨발. 어, 죄송합니다. 긴장이 됩니다. 타노스는 안 주네. 아, 그렇지. 함께 대리만족해서 같이 작업해요. 어. 오이씨, 너 뭐해? 아, 어려워, 어려워. 안 쉬워요, 이? 그러니까 콤보를, 무라 형님 말씀대로 콤보를 잘 써야 돼요. 아, 해볼게요. 일단은, 아노스 이게 맞으면 골로 가는 거라서. 좆됐다, 나 죽었다. 어, 안 죽었네. 마루 형님. 어, 나는 무라 형님이 입에 잘 감겨서 무라 형님이라 해요. 템 어느 정도 파, 받쳐줘야지 잡을 수 있어요. 아, 맞죠, 맞죠. 이백팔십 대도, 와, 엄마야. 와, 존나 빡센데? 근데 뭐, 안 맞으면 되긴 한데, 이게 그래도, 어. 야, 래퍼야, 빨리 와. 요거 작업하자. 오. 자, 래퍼야, 이백팔십 대 된다 하시니까, <laughs> 어, 불가, 불가능하다 하시네, 케어 형님이. 어, 래퍼야, 지금 그 뭐야, 노블 데리고 오자, 이.
Your soul.
어, 안 맞으니까 할만해 보이는데, 이게. 어, 아이고야, 뿜소, 어서 와요.
꿈소님 추천 감사합니다.
어, 어, 뿜소, 어서 와요, 이. 어, 반갑다. 어, 뿜소, 뿜소야, 말 편하게 해. 어, 뿜소 오늘 말 편하게 하자. 이. 오늘 이제 다 같이 이제 친하, 친해지게 된 그런 거라서, 어,
꿈소님 추천 감사합니다.
어서 오고.
꿈소님 추천 감사합니다.
어, 뿜소가 저보다 이제 동생입니다. 예. 어, 뿜소야, 너도 편하게 불러. 그래.